안녕하세요. 저는 포항 영신중학교에서 재학 중인 황새로찬입니다. 제가 만든 발명품은 만능 실패라는 발명품인데요. 먼저 동기를 한번 동영상으로 시청.
어, 그래. 어머니야?
할머니가 네.
할머니야? 내가 됐어, 내가 할게. 아, 내가 할게.
중간에서 멈춰야 돼요.
아, 왜 이렇게 안 돼? 와 이래 안 돼? <laughs> 어휴.
아, 연기한 거야? 아니면 실제로 그런 거야?
실제로 그 있었던 일을 다시 반복해서.
어, 찍는 사람 누구야? 촬영자.
엄마.
엄마가 촬영자고 <laughs> PD가 엄마네.
네.
<laughs> 어, 이거 뭐 백뮤직 뜨는 거야? 어, 대단하네. 화장실 가시는 이유가 있겠네.
네.
어, 갔다 오셨어. 아, 바늘 찾아라.
네. 어르신은 눈이 잘 안 침침하잖아요.
그렇지, 눈이야. 그렇지. 어,
이상 이까지는 동기였고요.
어, 동기.
네.
어이구.
그리고 이 발명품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이 발명품은 처음에 할머니께서 눈이 침침하실 때 바늘을 처음에 낄 때 바늘 구멍에 바늘을 잘 못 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 껌 뚜껑이나 약통을 위에 부분을 잘라서 재활용을 해서 이거를 잘라서 위에 동그란 부분을 내주고 일반 시중에서 판매하는 이거 볼록 렌즈를 통해서 여기 붙이면 딱 들어갑니다.
거기 렌즈. 어,
그래서 여기에 실패, 기존 실패 위에 이렇게 붙이면 이렇게 바느질을 하실 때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더 낄 수 있고요.
오, 어. 아, 그렇게? 우와.
또 바늘을 찾지 못하셨잖아요. 그때는 할머니께서는 바늘을 여기 놔두고 화장실이나 갈 때 여기 자석을 이용해서 놔두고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어, 자석에 딱 붙으면 어,
또 밑에는 이거 그거 시중에 판매하는 건데 이것도 이걸 그거 퀼트 제작할 때 퀼트 실을 담는 거기에서 잘라서 윗부분을 여기 부착했는데요.
뭐야?
이거는 바늘을 바늘을 할 때 바늘 이렇게 하면 원래 시중에서는 원래 이렇게 하잖아요.
어.
근데 이렇게 하면 막 끼고 해가지고 또 잘라서 다시 이렇게 해서 퀼트 있는 것을 빼와서 이렇게 네, 꽉 끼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풀어지지. 아, 오케이, 오케이. 꽉 끼게. 아, 천천히 해. 알았어, 무슨 얘기인지. 그거 꽉 끼면 이제 마지막 매듭이 어딘지도 쉽게 확인한다 이거지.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려서 바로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제품은 제가 만약 이거 시중에서는 이것보다 더 잘할 수 있게 또 그냥 실패에다가 이렇게 바늘을 그냥 이렇게 끼워 넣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바늘을 폭신폭신한 데에서 이렇게 바늘을 끼워 넣을 수 있잖아요.
어.
그래서 우리보다 후진국인 거기 아프리카 쪽이나 양로원 쪽에 할머니들이 사시는데 이거를 기부해서 제 그 아이디어를 기부해서 할머니들이 쉽게 이렇게 아프리카에서도 쉽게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왜 아프리카가 왜 나와?
그러니까 후진국이잖아요, 우리보다.
아,
그래서 후진국에는 저희보다 이게 더 편리한 게 없잖아요. 저희는 이것보다 더 편리한 게 나올 수도 있고, 하지만 후진국이어서 이거를 서비스, 제 아이디어를 통해서 이거를 사용하게 해서. 그리고 또 요 안에는 이렇게
어.
이런 데다가 실이나 이런 거를 단추나 그런 걸 집어넣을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아, 그런 거 집어넣는다.